말씀은 예수님께서 제2의 고향이라고 할 수 있는 나사렛을 떠나서 우리가 소위 갈릴리의 선교 본부라고 부르는 가버나움에 가셨을 때의 말씀입니다. 13절 말씀 보시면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그렇게 나오잖아요. 예, 그런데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예수님께서 나사렛을 떠나 가버나움에 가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에서 떠났다라고 하는 말씀이 이렇게 확 와닿더라고요. 왜냐하면 여러분, 가만 생각해 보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려면 먼저 떠나는 과정이 필수적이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믿음의 조상들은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들이 살아가던 삶의 지경을 떠나는 사람들이었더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잖아요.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잘 살고 있었습니다. 남보기에 부족한 것이 없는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상당한 재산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고요. 그의 아내 사래는 경국지색의 미모를 가진 아름다운 여인이었고요. 예, 다른 사람이 볼 때 아브라함은요, 뭐 부족한 게 없는 행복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도 남모를 아픔이 있었는데 뭐였습니까? 예, 자녀를 낳지 못한다는 아픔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를 통하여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약속하시면서 부르십니다. 내가 너에게 지시할 곳으로 떠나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떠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브라함이요, 잘 살고 있었던 그 갈대아 우르를 떠나잖아요. 그리고 간 곳이 어디예요? 거기가 약속의 땅 가나안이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나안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들 이삭을 낳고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됩니다. 아브라함이요, 갈대아 우르를 떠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야곱도 그랬습니다. 야곱도 지난날 자기가 망가뜨린 관계들로 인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게 되잖아요. 무려 20년 동안이나 살게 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도 그 삶이 순탄하지 않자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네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나님께서 살고 있었던 곳을 떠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20년 동안 살아왔던 밧단 아람을 떠나서 라반의 눈을 피해 불구대천의 원수가 살고 있는 에서가 살고 있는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야곱이요, 이도 저도 못하는 와중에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얍복 강가에서 어떻게 해요? 목숨을 걸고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얻은 뒤에야, 그런 다음에야 형 에서하고 화해를 하고 그 땅 가나안에서 하나님의 가문을 이루며 살게 되지요. 야곱도 떠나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세도 그랬고요. 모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떠나야만 했습니다. 40년 동안 미디안 땅에서 숨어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더니 40년 동안 살아왔던 미디안 땅을 떠나라는 거예요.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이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느니라. 지난날 실패해서 큰 트라우마가 되었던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라는 거예요. 구원하기 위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그 이집트로 돌아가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모세도요, 미디안 땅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모세만 떠나야 되느냐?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400년 이상 살고 있었던 이집트를 떠나야만 했습니다. 떠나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파라오가 보내주려고 하지 않았어요. 결국 하나님의 10가지 재앙을 받은 후에야, 그런 다음에야 이스라엘을 보내주잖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홍해 바다를 건넌 다음에야 가나안 땅에 돌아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실 때마다 어떤 일이 있었느냐? 떠나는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 도대체 왜 떠나야 될까요? 떠나지 않고 신앙생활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떠나지 않고 복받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브라함이 75년간 살았던 갈대아 우르를 떠나지 않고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가정을 이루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훨씬 더 좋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야곱이 20년간 살았던 밧단 아람을 떠나지 않고 그냥 밧단 아람에서 12 아들들과 함께 믿음의 가문을 이루면 그게 더 좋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480년간 살았던 이집트를 떠나지 않고 그냥 이집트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었더라면 여러분 더 좋지 않겠습니까? 이집트는요, 당시에 천국같이 여겨지던 곳이었어요. 에덴 같은 곳이었습니다. 그 아름다운 곳에서, 그 풍성한 곳에서, 거기에서 하나님 나라 이루면 되잖아요. 왜 떠나야 된단 말입니까? 그런데 예수님도 마찬가지시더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도 나사렛을 떠나서 가버나움에 가야만 하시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요? 나사렛 좋은 곳이잖아요. 그의 고향이잖아요. 거기에 부모님 있고 친구들이 있고 아는 지인들이 있고, 나사렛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 안 된단 말입니까? 그런데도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가버나움으로 인도하시더라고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하나님을 더 잘 믿기 위해서는 떠나는 일들이 있어야만 했었느냐? 그 이유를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신 특정한 장소가 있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하나님의 때에 대한 말씀을 우리는 많이 듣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범사에 하나님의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때가 언제인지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때가 되시면 다 일하시더라, 역사하시더라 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살고 하나님의 때를 살아가려고 기도하고 그럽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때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장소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무 곳에서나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원하시는 곳이 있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곳이 있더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울타리를 둘러쳐 만드신 에덴 동산이 있었습니다.
그곳이 에덴 동산이에요. 그곳에 울타리를 둘러치셔서 그곳에 아담과 하와를 두셨어요. 아무데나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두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예배하도록 부르신 시내 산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 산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거기에서 보여주셨고요. 거기에서 말씀하셨어요. 그런가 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하기 위하여 만들게 하신 성소인 성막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이름을 두리라, 너희와 함께하리라 약속하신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요, 하나님의 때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장소도 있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보면은요, 하나님의 때에 대해서는 잘 알지만 하나님의 때를 살아가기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기도하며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장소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는 줄 아십니까? 뭐 하나님이 꼭 그 교회에만 있어? 그치요? 뭐 하나님이 꼭 그 교회만 있어? 다른 교회도 있어. 그러면서요, 다른 교회를 다니더라는 것입니다. 또 심지어는요, 하나님이 꼭 교회 안에만 계셔? 교회 밖에도 하나님이 계셔. 그런 말을 하면서 아예 교회를 다니지 않고 혼자 신앙생활하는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들이 어떻습니까? 이 말들이 맞아요? 틀려요? 이 말들이요, 틀리지는 않아요. 그치요? 맞기는 맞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꼭 우리 교회에만 계십니까? 아니잖아요. 저 교회에도 하나님 계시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꼭 교회 안에만 계십니까? 구원론적인 관점에서 보면 교회 안에 하나님이 계신다 이렇게 말해야 될 것입니다만, 여러분, 구원론적인 의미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하는 차원에서 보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교회 안에만 가두어 계신 분이 아니시잖아요. 이 온 세상이 하나님 것이잖아요. 네, 말만 가지고 본다면 말이 틀리지는 않아요. 하나님이 이 교회만 계셔? 하나님 다른 교회에도 계셔. 예, 맞아요. 하나님이 교회 안에만 계셔? 하나님 교회 밖에도 계셔. 네, 맞아요. 그래서 말만 가지고 생각하면은요, 이 교회 저 교회 마음대로 다녀도 될 것 같고요. 말만 가지고 보면은요, 꼭 교회 다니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정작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특별한 장소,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지 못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곳이 있습니다. 나를 부르신 곳이 있는 거예요. 나를 부르신 사역이 있는 거예요. 나를 부르신 관계가 있는 것이고요. 나를 부르신 분야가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나의 가나안이 있는 것이고요. 나를 부르신 나의 가버나움이 있는 것이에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나를 향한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우리는 떠나야만 하는 곳이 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디에서 무엇에서 떠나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장소를 위하여, 그곳에 가기 위하여, 그곳에 있기 위하여 내가 떠나야 할 장소는 어디냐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장소에까지 순종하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때가 있을 뿐만 아니라 나를 부르신 장소가 있구나. 내가 하나님의 때만 살아갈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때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곳에 있어야 되겠구나. 여러분, 오늘 말씀도 보십시오. 온 이스라엘이 다 예수님의 사역의 장소였습니다. 그렇죠? 온 세계가 다 예수님께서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일하기 원하시는 특별한 장소가 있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곳이 어디냐? 가버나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렇게 예언하신 바 있었습니다. 이사야 9장 1절의 말씀을 보면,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말씀을 가만 보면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지는 않아요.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한 말씀을 어떻게 듣고 어떻게 이해하셨느냐? 그곳을 가버나움으로 이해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마태복음 4장 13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13절 여러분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그랬잖아요. 가버나움이 어떤 곳이라고요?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이 있는, 그렇죠? 자, 그런데 방금 전에 제가 이사야 9장의 말씀을 읽어드렸는데 이사야 9장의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4장 13절의 말씀과 비슷하게 나와요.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 길과 요단 저쪽 이방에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어떻게 비교가 되십니까? 이사야 9장에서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예언하신 이 약속의 말씀과 가버나움이요 비슷한 곳에 있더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가버나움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예언하신 바 나를 부르신 곳이구나, 그렇게 깨닫고 인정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자기 집이 있는 나사렛을 떠나 가버나움으로 가셔서 그곳에서 선교 기지 삼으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셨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장소가 어디입니까? 여러분을 부르신 곳이 어디입니까? 여러분을 부르신 사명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을 부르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 하나님의 목적을 위하여 살아갈 때 그때 우리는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이고요. 그때 우리는 진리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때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장소를 살아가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읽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곳이 어디인가 분별해야 되잖아요. 이곳인가 저곳인가 분별하기 위해서라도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들으셔야 됩니다. 정직한 마음으로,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면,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곳이 어디인지를 우리가 선명하게 깨닫게 됩니다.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이 일을 감당하기를 원하시는구나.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하여 나를 부르셨구나. 나를 이곳으로 부르셨구나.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장소를 살아가잖아요. 그러면 그 삶이 어떤 삶이 되느냐? 그 삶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삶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요, 천국이 아닙니다. 여러분, 천국은 어떤 곳이에요? 죽어서 가는 곳이 천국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이름을 부르시는 날, 우리들의 마지막 호흡이 끊어지는 날 우리가 가게 되는 곳이 천국이잖아요. 그런데요, 하나님의 나라는요, 우리가 죽어서만 갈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이냐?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이루어지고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이루어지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는요, 여러 가지로 말씀드리고 설명할 수 있지만 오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하나님의 장소에서 살아갈 때 그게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때에 내가 하나님의 장소에 있는 거예요. 그때 그곳에 내가 있는 거예요. 유명한 신학자, 유명한 신앙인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치요? 하나님, 내가 여기에 있습니다. 나를 보내어 주십시오. 나를 사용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바라기는 하나님의 때에 순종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장소에까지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하나님 나라 같은 삶을 살아가고 천국 같은 교회로 함께 지어져 가는 우리 신애교회 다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